Enjoy. 자, 이렇게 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enjoy 다음에 동명사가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계획을 세우다를 우리가 make plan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그러면 동명사가 와야 되니까 making plans가 되는 거죠. Making plans. 써볼게요. 자, make plans가 돼요. 아, making이 되는 거죠. Enjoy making plans. 자요, making plans 이렇게 쓰면 돼요. 그 다음에 당신의 뭐예요? 어, 당신의 여행을 위하여 그러면 for your trip 그러면 돼요. For your trip. 자, 여기다가 for your trip 하면 돼요. 자, 일반적으로 trip은 아, 물음표 와야 되죠? Question mark. 일반적인 trip은 짧은 여행을 우리가 아, trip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비교적 긴 여행은 영어로 travel이라고 그래요. Travel. Travel. 자, travel과 trip은 좀 달라요. Trip은 비교적 짧은 여행이고, 뭐 예를 들어서 한 삼, 사 일 갔다 온다 그러면은 뭐 trip이 될 테고, 뭐 한 보름, 뭐 한, 한 이십 일 이렇게 갔다 온다 그러면은 travel이 되는 겁니다. Travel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요. 요거 이제 문법적인 걸 또 하나 설명을 할게요. 이 유도부사라는 게 있는데, 유도부사. 자, 유도부사에 대해서 볼게요. 유도부사란 말은 유도해 주는 거예요. 이끌어 주는 거. 아, 그러면 there are 한번 써볼게요. 얘를. There are. 그 다음에 여기가 is가 오느냐 are가 오느냐, 여기에 이것은 뒤에 나오는 명사가 단수냐 복수냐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여기 이거 그냥 남겨, 그냥 놔두고 한번 써볼게요. Many people. 그 다음에 in the park 해볼게요. 자, park가 뭐예요? 공원이잖아요. 공원. 그러면은 many people이라고 하는 복수가 왔잖아요. 복수가. 이게 주어가 되는 거예요. 주어가. 아, 동사는 이게 동사죠. 그러면 이게 복수니까 이게 복수 동사예요. 복수 동사. 복수. 그러니까 여기 are가 와야 되죠. 이렇게. There are many people in the park 그러면은 공원에는 많은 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is가 오는 경우는 다음에 여기 단수가 와야 돼요. 음. 공원에 사람이 한 명 있다고 해볼게요. 공원에 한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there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와야죠. 그 다음에 어, person, 사람이란 뜻이 person은 in the park. 자, 이렇게 쓰면 뭐예요? 이건 단수잖아요. 단수. 그러니까 여기 is가 와야지, 이때는. 자, 이때 요 there라는 단어는 유도부사라고 그래요. 유도부사. 부사가 이렇게 유도부사가 올 경우는 주어 동사가 바뀌는 거예요. 이게 동사고 이게 주어잖아요. 자, 이렇게 주어 동사 바뀌었잖아요. 이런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도치라고 그래요. 도치. 예. 이렇게 부사가 앞에 나올 때, 예, 장소 부사가 이렇게 나올 때 주어 동사가 바뀌어서 이렇게 도치가 일어난다. 예, 이렇게 예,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저기도 park라는 단어 나왔는데, 이게 park 여기서 공원이죠. 근데 다른 뜻으로도 쓰여요. 예, park가 다른 뜻으로 주차시키다 라고 돼요. 주차시키다. 그래서 주차장을 영어로는 parking lot이라고 해요. 어, 자, 여기 한번 써볼게요. 한번. Parking lot. Lot, 이렇게 써요. Parking lot, 이건 주차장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주차시키는 장소 이런 뜻이에요. Parking lot 그러면은 어, 주차장이란 뜻으로 어, 이렇게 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볼게요. 음, 그 다음에 조금 좀, 아, 이것도 유도부사라고 보면 되겠네요. 유도부사. 자, 이렇게 유도부사가 이렇게 왔는데, 예, 이렇게 유도부사에는 이렇게 예, 문장을 이끄는 그런 역할밖에 하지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예, 특별히 예, 유도부사를 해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게 there라는 단어가 장소부사로 올 때가 있긴 있어요. 장소부사가. 그때는 저기에란 뜻이에요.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Over there 그랬어요. 이때 there는 저기에란 뜻이에요. 예. 그러면 저기에 그러면 over there 그래요. 이거 저기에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저기에 그럴 적에는 over there 그래요. Over there. 자, 이렇게 해서 어, 암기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문장을 좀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지우겠습니다.
자, 어떤 단어냐면은, 자, 음, 너는 그랬어요. 너는 에, 내 책을 빌릴 수가 있어. 그래, 하지만 깨끗하게 써야 돼. 한번 해볼게요. 이형식 문장이라는데요. borrow가 뭐예요? borrow가 어, 빌리다 그런 뜻이잖아요. borrow가. 그러면 you can borrow my book 쓸 수가 있지, 일단요. 자, 보겠습니다. You can borrow는 빌리다는 뜻이에요. 나의 책을. 자, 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지만 그러잖아요. 하지만 자, 깨끗하게 써야 해 그래요. 그러면 하지만 그러면 뭐예요? but을 써요. 역접의 접속사라고 그래. 이런 걸 보고요. But 그러나 그런 뜻이에요. Please keep it 됐어요. 여기서 써볼게요. Please keep it 하고 두 개를 써볼게요. Cleanly. 자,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은 그러면 요거 clean은 깨끗한 이런 뜻이잖아요. 요건 깨끗하게라는 부사죠. ly가 왔으니까. 깨끗하게 이렇게 썼어요. 자, 음? 그것을 깨끗하게 유지해야만 돼. 써야만 돼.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게 들어갈 것 같죠. 하지만 요 keep라는 이형식 동사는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보어가 옵니다. 보어. 이때 보어에서는 절대로 부사를 쓸 수 없어요. 그래서 형용사가 보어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석하면 you can borrow my book. 너는 나의 책을 빌릴 수가 있어. But 그랬잖아요. But. 야, 역접의 접속사예요. 하지만 please keep it clean 이렇게 해야지 cleanly 그러면 안 돼요. 이건 틀린 거예요. 예, 그 이러고 일반적으로 clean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좀 깨끗한 청소 개념의 의미로 보면은 예, 괜찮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요. 어, 또 다른 것도 한번 더 해볼까요? 음. 자, 그 다음에 train이라는 단어를 한번 볼게요. 어, train. 어, train은 뭐예요? 기차라는 뜻이 있죠? 기차. 볼게요. 영어가 옛날에 그 선생님들이, 영어 선생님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어, 영어는 그 웃고 들어가서 울고 나온다라는 그런 말을 이제 옛날에 저도 중학교 다닐 때 영어 선생님이 그 하시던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영어는 가면 갈수록 어렵다 그런 얘기가 이제 되겠죠. 자, 그러면 train이란 말은 이게 명사로는 기차가 맞아요. 기차가. 근데 동사도 가능해요. 동사는 뭐냐, 이게? 훈련을 받다 그런 말이에요. 훈련을 받다. 예. 그러니까 만약에 그들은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수동태잖아요. 훈련을 받은 거니까. They are가 와야 되겠죠. 아, 수동태는 be 피피잖아요. Trained가 되죠. 그러면 이게 be 피피니까 이게 훈련을 받다는 수동태죠. 훈련을 받다라는 뜻이에요, 이게요. 훈련을 받다. 어, 뭐 하기 위하여 그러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유지하기 위하여. 그러면 to keep 그러면 돼요. To keep. To keep는 유지하기 위하여. 그러면 어떻게 해요? Their shape 그러면 자, 어떤 뭐 몸 같은 거를 잘 유지하기 위하여 그러면 예, 그들의 their body라고 할까요? 몸을 예, 유지하기 위하여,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하여 이런 뜻이에요. 훈련을 받습니다. 이런 뜻이네요. 이게 과거면 받았, 받았다가 되는 거 현재니까 그들은 그들의 몸을 자, 저 유지하기 위하여 훈련을 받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다, 여기다가 이렇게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들의 건강한 몸 그러면은 their healthy body 하면 되겠죠. Healthy body 하면 더 좋겠죠. 이렇게. 그러면 그들의 건강한 육체잖아요. 육체를 유지하기 위하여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에요. 훈련을 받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거 좀 틀렸네요. H A L이 되죠? T H A L T H Y 이렇게 되죠. 예. 그들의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하여 훈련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에, 단어도 좀 공부해 보고, 그리고 문장도 좀 만들어 보고, 그리고 어, 문법도 좀 보고 어, 했는데 에, 상당히 도움이 예, 되셨기를 바랍니다. 자, 좋으셨으면은 자, 좋아요, 구독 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번은 이번 서른두 번째, 예, 서른두 번째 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